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1.8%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비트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 일단 계속적인 반등 없이 우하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시장 제가 좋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리플 같은 경우에도 추세 한번 돌파 나왔지만 힙소만 주고 다시 한번 더 내려온 그림. 계속적으로 해당 추세를 깨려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각도가 지금 해당 각도에서 한 번 더 죽었죠. 각도가 한 차례 더 죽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계속 좋지 않아지고 있고 하락 추세 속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약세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해당 추세 이탈 이후에 반등은 나오지만 반등 이후 계속적으로 흘러내리는 그림. 그리고 이제 금일 주봉 마감이죠. 2시간 뒤면 주봉이 마감이 되는데 비트코인 주봉 23년도부터 한 번도 이탈이 나오지 않았던 이 60일선을 첫 이탈에서 마감을 하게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상승장의 어떤 기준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이평선이었죠. 근데 첫 이탈이 나온 겁니다. 이탈 마감이 된 거고요. 지금 단기적인 각도도 좋지 않고 리플도 각도가 밑으로 세워지고 있죠. 밑으로 가라앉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좋지가 않다 시장이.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이 반등 때 제가 가져됐다라고 설명을 계속 드리죠. 이 가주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해당 구간부터 계속 비트가 부정적이다, 다른 알트코인도 부정적일 것이다, 이 부분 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매도세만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 부정적인 흐름이 나왔다라는 걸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리플 계속적으로 각도가 죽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각도를 죽이는 것을 살리기 전까지는 하락 관점 그리고 시장을 굉장히 위험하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굉장히 지금 시장 좋지 않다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러한 각도들이 해소가 되기 전까지는 부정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다. 적어도 지금 구간에서 2.4달러 돌파 전까지는 밑으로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밑에 이제 주봉상에서의 밑으로 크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없습니다. 밑으로 굉장히 크게 열려 있고요. 해당 구간에서 하락이 시작이 되면 굉장히 깊게 빠질 수 있다는 부분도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확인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 추세가 살아나고 있지 않는데 상승 관점을 보는 건 굉장히 위험한 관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해당 부분도 좀 설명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